마태복음 25장에 예수님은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시죠. 첫 번째 비유는 열처녀 비유죠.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 그리고 세 번째는 양과 염소의 비유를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5장 1절에 이 비유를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시작하느냐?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러니까 이 세 개의 비유가 천국 비유다. 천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비유 중에 달란트 비유를 보면은 천국은 평등한 곳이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은 천국이 평등하지 않다라는 여기에 의견을 품고 천국에 무슨 상이 있겠냐, 그러면 어떻게 완전한 행복을 누릴 수 있겠냐, 그래서 천국에는 그 상이 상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것을 제가 읽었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해하고 내가 수긍에 대야만 그게 하나님 말씀인 것은 아니에요. 때로는 내가 받아들일 수 없고 도저히 왜 이러실까? 왜 이럴까? 왜 이게 하나님 말씀일까? 여러분, 사울왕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아말렉을 치되 남녀노소 우양 가리지 말고 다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다 죽이라 그래요. 그런데 사울왕이 스스로 생각을 했을 겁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은 뭐 그런다 쳐요. 그런데 소가 무슨 죄가 있고 소가 무슨 문제가 있냔 말이에요. 이 좋은 소를 왜 죽이느냐? 도저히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은 좋은 소, 좋은 양 죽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울왕을 어떻게 하세요? 버리신다. 왜냐? 내게 좋은 것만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내게 맞지 않아요. 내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이건 하나님 말씀 아니다고 하는 사람, 이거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죠. 성경에 분명히 천국에 상이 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뭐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 주시는 이심이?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이해가 안 된다. 저도 이해가 안 돼요. 천국에 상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아니 우리 곽성욱 집사님은 뭐 어떤 목사님 말처럼 꼭 그런 것은 아니겠습니다만 맨션에 큰 저택에 사는데 저희 집은 초가집이다. 그러면 어떻게 행복할까? 그게 어떻게 천국일까? 저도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천국에 상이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도 그렇고요. 이 달란트 비유와 비슷한 비유가 누가복음에서는 열문화 비유, 문화 비유죠. 문화 비유가 나오죠.
달란트 비유에서도 보면은 이 달란트가 상당히 큰 금액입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주잖아요. 한 달란트가 얼마만큼 크냐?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에요. 요즘에 일당을 10만 원으로 말하면은 6,000 데나리온, 6,000일의 월급이에요. 일당이에요, 일당. 6,000 곱하기 10만 원, 그러면 얼마예요? 계산이 금방 안 나오죠? 하도 크니까. 6억입니다. 한 달란트가 6억이에요, 6억. 이 주인은 보통 주인이 아니죠. 왜냐하면 이 한 달란트 6억을 종에게 맡길 정도면 얼마나 신뢰했으면 맡겼겠어요. 그러잖아요. 혹시 우리 집사님들 중에 저보고 6억 제가 안 맡기고 제가 빌리러 가면 혹시 빌려줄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맡겼단 말이에요, 6억을. 그러면 얼마나 신뢰하고 얼마나 평소에 사랑했으면 6억을 맡겼겠어요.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오히려 이 주인의 은혜를 배반합니다. 주인을 악담하고 악평하고 주인을 나쁜 사람으로 몰아가죠. 나중에 보면 주인 앞에서도 당신은 완고한 사람이다. 주인 앞에서까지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주인이 분노하는 거죠. 므나 비유도 비슷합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종 열을 불러서 각자 한 므나씩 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까지 이 돈을 가지고 장사해라. 뭐 하라고요? 장사해라. 장사하라. 그랬습니다. 얼마간 세월이 흐른 후에 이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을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므나는 금액이 작아요. 한 므나는 한 달란트의 60분의 1이답니다. 그러니까 6억의 60분의 1이에요. 얼마일까요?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 금액이 크지 않습니다. 1,000만 원. 그러니까 1,000만 원씩 10명의 종에게 주면서 내가 다녀올 때까지 너희가 이 돈 가지고 장사해라. 이렇게 하고 떠난 겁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오거든요. 돌아와서 종들을 불러서 결산을 하는 겁니다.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긴 그 종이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나이다. 그때 주인이 뭐라 하느냐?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그 다음이 중요해요. 10골 권세를 차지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10골 권세를 차지하라.
다섯 므나를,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남긴 이 종에게 주인이 뭐라고 말하느냐? 너는 다섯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차지하라. 내가 너에게 다섯 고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겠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온 이 귀인은 예수님을 말하죠. 예수님이 다시 이 세상에 오실 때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모든 사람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얘기죠. 예수님은 비유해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가가 다르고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 다르다. 천국에서 우리가 똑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큰 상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작은 상을 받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죠. 금면류관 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구 말 맞다나 개털 모자 쓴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천국에 개털 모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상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상급이 다르죠. 저는 구원을 얻는 믿음과 상을 받는 믿음이 다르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구원을 얻는 믿음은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구원받는 데는 믿음이 같은 거예요. 예수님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는 뭘 첨가하면 안 돼요. 구원을 얻는 믿음이 만약에 구원을 얻는 믿음은 무조건 100점 만점입니다. 덜도 없고 더도 없어요. 무조건 구원을 얻는 믿음은 예수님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행위의 믿음은 다릅니다. 예수님 분명히 베드로에게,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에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혈루증 여인이 내가 옷자락만 잡아도 나으리라 믿고 옷자락 잡았어요. 이 여인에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백부장, 로마의 백부장에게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이 이스라엘 중 그 누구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하였다. 믿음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다르죠. 똑같은 믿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믿음이 다르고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 다르고 로마 백부장의 믿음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이 행위의 믿음, 이것을 가지고 하늘의 상이 저는 결정된다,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가까이 이르렀을 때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요구를 합니다. 요청을 해요. 주님, 주님의 나라가 임하실 때 우리 두 사람 중 한 사람은 주님의 우편에, 다른 한 사람은 주님의 좌편에 앉게 하소서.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야 임마, 어디에 내 우편 좌편이 어디가 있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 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고 누구든지 예비된 자, 그 자가 얻을 것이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예수님이 이 야고보와 요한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안 들어주세요?
나중에 보면은 성경학자들은 이 기도의 응답으로 야고보와 요한이 특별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12 제자 중에 첫 번째 순교의 제물이 된 사람이 누구예요? 야고보거든요. 천국에서 가장 큰 상이 무슨 상이라고 그래요? 순교자의 상이에요. 순교자의 영광보다 더 큰 것은 없다. 그런데 야고보가 첫 번째 순교의 제물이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마지막 끝까지 죽지 않고 사명을 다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요한이죠. 그러니까 처음과 끝을 야고보와 요한이 장식을 합니다. 기도의 응답으로 그렇게 해석들을 많이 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왕이 되실 예수님의 좌우편을 요구했지만 실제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신 자리는 천국의 상급을 말하는 것이다. 야고보서 3장 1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마라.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선생 많이 되지 마라. 내 형제들아 너희는 목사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목사가 많이 되지 마라. 내 형제들아 너희는 장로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장로가 많이 되지 마라. 그런 말씀. 그런데 이 말씀을 거꾸로 해석을 하면 목사의 상급이 크다라는 거예요, 작다라는 거예요? 크다라는 얘기죠. 직분을 잘 감당하면 큰 겁니다. 그러나 감당을 못했을 때는 더 무서운 심판 있다라는 얘기죠. 그런 말씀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말씀의 이해가 그렇게 돼요. 선생이 더 무서운 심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이 선생 역할을 잘하고 그 직분을 잘 감당하면 그만큼 뭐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상이 있다라는 얘기죠. 오늘 찬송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뭐하게 하소서요? 네, 상받게 하소서. 교회는 천국의 그림자요 천국의 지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수천 수만의 성도들이 있죠. 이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룩한 성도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모두 훗날 천국 백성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서 모두 다 같으냐? 아니라는 겁니다. 상급이 다르다. 어떤 사람은 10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어떤 사람은 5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갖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상급은 오늘 여러분들로 말하자면 이 땅에서, 이 교회에서, 운암신안교회에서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삶을 통해서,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천국의 상이 결정되어진다.
저는 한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 장수가 왜 축복일까? 오래 사는 것이. 옛날에 40세, 50대, 50세 세상 떠날 때는 아, 그래도 60세, 70세 살면 아, 참 좋겠다, 축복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100세 되신 분 뵈면요, 100세 되셨는데 온전하신 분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또 어떤 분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정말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고 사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안락사라는 것이 있잖아요. 법적으로 또 안락사를 허용하는 나라도 생기고 있습니다. 죽는 자유를 달라라는 거예요. 나 그만 살고 싶다. 죽는 자유를 달라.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장수가 축복이라고. 아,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장수가 축복일까? 왜 장수가 축복일까? 아, 천국이 그렇게 좋다면 하루라도 빨리 가야죠. 그러잖아요. 아, 솔직히 그러지 않습니까? 천국이 그렇게 좋은 곳인데 하루라도 빨리 가야 그게 축복이지 왜 오래 사는 게 축복이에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논리적으로. 천국은 근심, 걱정, 염려 없고 질병 없고 죽음 없고 아픔 없고 고통 없고 완전한 행복의 나라인데 빨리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빨리 안 가고 싶죠. 그런데 빨리 가야죠. 빨리 가요. 그런데 성경은 오래 사는 게 축복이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땅에서 여러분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늘의 상과 관련이 있다. 감사한 것은 우리 주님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가 과거에 지었던 모든 죄를 더 이상 기억지 아니하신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 은혜죠. 우리가 행한 선한 일만 하늘에서 상으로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더 사는 것이 천국에 더 상을 쌓는 일이 되지 않겠냐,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꼭 내가 뭘 해야만이 이게 상으로 쌓일 것 같은 그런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기도도 하늘의 상을 쌓는 큰 일이다. 여러분의 선한 마음도 하늘의 상을 쌓는 큰 일이죠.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가 하늘의 상을 결정한다.
오늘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3장 1절 말씀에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어떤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받고 싶어 한다면 그 사람은 선한 일을 사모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은 권사가 되고 싶고 어떤 분은 장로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에게 오늘 성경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장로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직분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나 직분 필요 없다 이러는 거예요. 직분을 사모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직분을 얻으려고 노력하라는 거예요. 직분을 얻으려 하는 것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이 말은 직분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이고 하늘에 상이 있는 사람이다. 오늘 읽은 말씀 중에 1절에 7절까지는 감독의 자격에 대해 말씀하시고 8절에서 10절까지는 집사, 안수집사를 말합니다. 성경의 집사는 안수집사죠. 안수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11절, 12절 말씀은 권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거는 7월 둘째 주에 다시 여러분에게 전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실 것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감독, 집사, 권사의 이 자격, 이 조건은 사람이 제시하는 조건이 아니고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조건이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준이다. 왜요? 성경 말씀이니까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예의주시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설령 감독이 아니라 할지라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감독의 자격 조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집사의 자격 조건, 권사의 자격 조건, 이대로 살려고 우리가 더욱더 열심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집사니까 나는 집사만 이것만 하면 된다. 아닙니다. 오늘 감독의 자격 조건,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믿음이 자라가야 된다고 우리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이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이것을 삶 속에서 이대로 살려고 실천을 해야 된다는 거죠. 좋은 것은 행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지 말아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직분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에는 목사가 있고 장로가 있고 전도사가 있고 집사가 있고 안수집사, 권사가 있고 서리집사가 있죠. 성도는 직분이에요, 아니에요? 성도는 직분입니까, 아닙니까?
성도는 사실 목사도 성도고 장로도 성도고 여러분 모두가 다 성도입니다. 거룩한 무리, 예수님을 믿는 모임의 무리. 성도는 모두 다 천국 백성이에요. 그런 면에서 성도는 직분이 아니죠. 그러나 장로, 집사, 권사, 서리집사 이렇게 구별할 때는 직분이 없는 분을 성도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는 우리가 또 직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교회 직분에는 높고 낮음은 없습니다. 하지만 질서는 있습니다. 평소에는 목사나 장로가 같습니다. 그런데 제직회가 열리면 누가 제직회 회장이 돼요? 목사가 되죠. 교회 대표가 누가 교회 대표예요? 목사가 교회 대표. 담임 목사가 교회 대표죠. 그렇다고 해서 교회 안에서 목사가 장로보다 높은 것은 아닙니다. 직분과 직책에 있어서만 질서 차원에서만 서열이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는데 앞으로도 제직회라든지 당회를 하면 대부분 장로님들이 그런 실수를 많이 하세요. 서리 집사님이 뭐라고 그러면은 호되게 꾸짖으면서 집사가 돼가지고 뭐 한다고 나서냐고 <laughs> 앉으라고 이러거든요. 이거는 직분을 계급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계급적으로. 직분이 계급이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질서 차원에서만, 직책에 있어서만 목사이지 내려가면 여러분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질서 차원에서만 목사라는 직책이 있는 것이지 내려가면 하나님 앞에서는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계급적인 생각을 가지시면 안 돼요. 우리 한국은 유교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게 상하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계급적인 생각을 많이 가져서 이게 회의하면 이제 이게 나오는 거예요. 제직회를 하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뭐라고 그러면은 오래된 분이 또 뭐라고 막 해요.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나서고 그러느냐고 <laughs> 가만히 자리에 앉으라고 막 이래요. 아직 여러분은 못 보셨죠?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를 아직 안 나온 거예요. 저는 여러 교회를 다녀왔는데 오래된 교회는 많습니다. 오래된 교회. 앞으로도 우리 교회에서는 그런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장로님들이 그런 일을 안 하셔야 돼요. 저는 많이 봤어요. 아주 대놓고 막 그냥 뭐라고 막 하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계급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6장을 읽어보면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일곱 집사를 세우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두 파로 갈라져 있었죠. 하나는 본래부터 이 유대 땅에 살았던 히브리파 유대인, 애굽에서 살다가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는데 오순절에 성령 받은 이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를 믿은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떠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사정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머물면서 예루살렘 교회에 출석하는 이 유대인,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이 수가 많겠어요? 헬라파가 많겠어요? 당연히 본토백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수가 많죠. 교회 안에서, 교회도 여러분 사람 사는 곳이에요. 누가 더 힘이 세겠어요? 히브리파예요? 헬라파예요? 히브리파. 그런데 먼저 말씀드릴 것은 교회는 갈라지면 안 됩니다. 갈라지면 반드시 분쟁이 일어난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편을 가르는 사람이 가장 무서운 사람이에요. 성경은 이것을 당짓는 것이라고 그러거든요. 자꾸 편을 가르는 거예요. 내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내 사람을. 목사도 그런 분이 있거든요. 목사가 자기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자기 사람. 실제적으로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저에게 찾아와서 목사님 이제 저하고 손을 잡읍시다 이런 분도 있었거든요. 편을. 그러면 교회는 반드시 예루살렘 교회처럼 분쟁이 생깁니다. 다툼이 일어나요. 우리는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띠로 하나가 되어야 돼요. 늘 하나여야 돼요. 하나여야 돼요. 그런데 자꾸 교회가 만들면 오늘 한국교회 가장 큰 어려움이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가 갈라져 있어요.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어느 교회는 이 장로님파, 이 장로님파, 이 장로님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로님파에서 누가 나오면 여기서 표를 한 표도 안 주는 거예요. 안 돼요. 또 여기서 나오면 여기서 한 표도 안 줘요. 안 돼요. 그러니까 투표를 해도 안 나와. 야당, 여당 우리 너무 좋아해가지고 교회까지 와가지고 야당, 여당, 우리 한국교회 큰 문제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걸로 지금 앓고 있고 그렇습니다. 분쟁이 생겼습니다. 히브리파, 헬라파 이게 나눠져 있으니까 여기서 분쟁이, 다툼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교인들을 전체 다 모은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에 전념하고 싶다. 구제하는 일이나 다른 일을 맡을 사람을 추천해 달라, 세워달라.
놀랍게도 여기에 예루살렘 교회 위대함이 있는 거예요. 히브리파 교회가 훨씬 더 세력도 크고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이 대표자들이 훌륭한 거죠. 이분들이 헬라파에게 양보를 한 겁니다. 그래서 헬라파에서 7명의 집사를 세워서 이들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 7 집사는 전부 다 헬라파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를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이 당시에 예수 믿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이 당시에는 예수 믿으면 목숨의 위협을 느끼는 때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당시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모여있는 그 문을 꽁꽁 다 닫은 거예요. 그래서 은밀하게, 왜냐하면 발각되면 죽으니까요. 예루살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사실을 알면 목숨이 위협합니다. 실제적으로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 순교하잖아요. 돌에 맞아 죽지 않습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장로님 되고 싶겠어요? 안 되고 싶겠어요? 만약에 우리 교회가 지금 예루살렘 교회처럼 목숨을 걸고, 여러분 지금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에 정치범들이 한 7만에서 12만 명이 지금 수용되어 있다고 2018년 미국의 연례 보고서에 지금 그렇게 기록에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중에 5만 이상이 크리스찬이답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예수 믿으면 무조건 잡아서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고 그곳에서 온갖 학대를 다 당하고 조금만 문제가 되면은 공개 처형을 당하고 현재 그렇거든요. 그곳에서 교회 대표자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혹시 되실 분 있어요? 없어요? 오늘 이 일곱 집사님들은 정말 믿음이 좋은 분들이죠. 왜냐? 내가 교회 대표자가 된다라는 것은 목숨을 거는 거거든요. 죽을 각오를 하고 직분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분을 사모하는 것이 선한 일을 도모하는 것이다. 믿음이 있는 사람만 직분을 사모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꿈도 꿀 수가 없습니다. 왜냐? 내가 직분을 받으면 그만큼 내게 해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목숨의 위협까지도 받는 겁니다.